자, 여러분들한테 내가 미분이 왜 중요한가 물으면 너 어떻게 대답해야 돼요? 미분이 왜 중요하냐고. 자, 우리가 우리 사회에서 사실은 자, 이렇게 문과생을 윽박지를 때 공대생이나 자연과학 하는 사람 노사가 미적분도 모르는 인간들 이렇게 하잖아요. 그게 왜 생겼느냐 하면요. 나도 알아요. 주변에 그 인문학 하시고 수학을 안 한 사람들 뭐 이렇게 한 분야에 또 우뚝 선 사람들 만나보면 미적분만 이야기하면 주눅 들어있어요. 그 사람들이. 모든 사람이 핸디캡을 갖고 있어요. 예를 들면 서울대도 이렇게 뭐 이렇게 학생들이 들어왔는데 미적분도 못한다 해갖고 교수들이 공대에서 따로 미적분을 가리키는 클래스가 있어요. 그리고 뭐 MIT나 전 세계 마찬가지입니다. 대학 과정을 들어왔는데 미적분을 모르면 공대 교수들이 따로 가리킵니다. 대부분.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미적분을 모르고는 대학 과정의 공학 문제나 자연과학을 풀 수 없다는 그 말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공대생들이나 자연과학 하는 사람들이 인문학 하는 사람들 이제 탁 약점을 찌를 때 미분도 잘 모르면서 해버리면 게임 끝나는 거예요. 예. 그 말에 그 가장 그게 뭔가를 여러분들 캐치하셔야 돼요. 그럼 미적분을 안다는 게 무슨 장점이 있을 것 같아요? 수학이 발전하는 과정을 보면 맨 첫 번에 뭐가 했댔어요? 양을 비교하는 과정에서 나왔다 그랬잖아요. 그 다음에 기하학적 계산, 뭐 논밭의 면적을 하는 이 기하학적 계산, 그래서 수학 숫자에 관한 수, 양, 이도 숫자 아닙니다. 양에 관한 이 계산, 그 다음에 도형에 관한 계산, 그 다음에 뭘로 바뀌었어요? 움직임에 관한 걸로 바뀌었다 그랬죠. 그게 미분이라 그랬죠. 그러면 그 움직임에 관한 거, 수, 양, 그 다음에 기하학적 도형, 그 다음에 움직임, 그 다음으로 지금은 모든 수학자들이 수학을 무슨 학문이라 보고 있다 그랬어요? 패턴이라 그랬죠. 자, 그러면 패턴이 중요하다는 누구나 알잖아요, 지금. 그럼 패턴이 왜 중요합니까? 패턴 알아서 뭐 할 건데? 핵심이 이겁니다. 예측입니다. 예측입니다. 모든 학문이 자연과학은 왜 자연과학이 다른 학문하고 다르냐? 인문학은 예측을 안 하잖아요. 종교 예측 별로 안 하잖아요. 근데 우리 삶은 예, 한 시간 후를 모르잖아요. 자, 그걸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로켓 올라가는 모든 과정은 바로 몇 초 후를 정확히 계산적으로 집어넣어야 갈 수 있는 거잖아요. 모두 예측이잖아요. 됐죠? 그러면 예측을 하는 게 이제 패턴이 곧 예측인데, 패턴을 읽는다는 게 예측인데, 그러면 패턴이 드러나 있다 했어요? 안 드러났다 했어요? 안 드러났다 그랬잖아요. 드러나 있을 것 같으면 그게 중요한 거 아니지. 다 누구나 알 수 있으니까네. 그럼 예측이 다 되잖아요. 우리가 왜 코로나나 금융위기나 이런 걸 삶의 인생을 예측을 못 하느냐 하면 예측하는 그 패턴이 보인다 했어요? 안 보인다 그랬어요? 안 보인다 그랬죠. 그럼 어떻게 볼 수 있다 그랬어요? 수도잖아요. 뭐라 그랬어요? 어떻게? 유일하게 패턴의 definition 뭐라 그랬어요? 패턴은, 예, 패턴은 바로 도함수라 그랬잖아요. 수도 없이 이야기했잖아요. 예, 그게 이런 거 빨리 따라와야 돼. 그대로 적으세요. 패턴은 미분한 값입니다. 우리가 보는 세계는 함수값입니다. F equal X가 우리가 보는 세계고, 그 세 개 갖고는 예측을 못 한다는 거예요. 왜 예측을 못 할까요? 함수값은 뭡니까? 자, 보여줄게요. 이 원리를 아셔야 돼요. 자, 우리가 보는 세계는 F equal X입니다. 됐죠? 이걸 함수값이잖아요. 함수값은 뭐냐면 당신이 여기다 집어넣어보라는 거예요. X를 과일을 집어넣던 뭐 집어넣어보라는 거예요. X 3, 5 뭐 집어넣어보라는 거예요. 이건 집어넣어보란 말이잖아요. 됐죠? 근데 집어넣는다는 말은 뭡니까? 집어넣으면 집어넣는 그 순간이잖아요. 됐죠? 그럼 집어넣는 그 순간 내가 알고 있지. 그래서 이걸 자, fx는 3x 플러스 5로 합시다. 그럼 x를 집어넣으면 값이 톡 나오잖아요. 이거는 그냥 집어넣으면 값이 나오잖아요. 이건 하나도 신비 아니잖아요. 다 알고 있잖아요. 됐죠? 그럼 우리가 패턴 어디 있느냐 하면 이거의 미분값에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미분값에 있다는 거예요. 됐죠? 빨리 따라오세요. 근데 미분을 인류가 알게 된 게 1600년도 이후잖아요. 그럼, 그리고 지금 모든 공학도 왜 미분을 모르면 대학 교육을 못 받느냐? 못 받아요, 공대 쪽은. 근데 그걸 깊이 생각해 보세요. 됐어요? 그러면 <clears throat> 이 미분은, 자, 그런데 이 미분이 패턴입니다. 됐죠? 바로 패턴을 보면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미분은 뭐냐면 이걸 잘 들으세요. 미분은 접선의 기울기라 그러잖아요. 요거는 접은 의미입니다. 잊어버렸어요. 미분의 정한 의미는 변화, 변화, 변화율입니다. 요거에 있습니다. 율, 레이트. 자, 레이트란 말이 뭡니까? 레이트란 말이 뭡니까? 변화가 아니고 변화율입니다. 됐어요? 이 레이트의 단계 있어요. 레이트는 델타 X, 델타 T 하면, 델타 X, 델타 T 하면 속도의 변화율이 나오죠. 속도가 되죠. 다시 무슨 말이냐면 이 변화 레이트란 말이 뭡니까? 레이트를 바로 T1하고 T2 사이의 레이트를 좀 어떤 함수에, 자, 이 레이트잖아요. 이거 미분하면 나온다고요. 그럼 이 ratio를 안다는 말은 뭐냐 하면 내가 T1을 알면 T2를 안다는 말이잖아요. T2는 미래잖아. 됐죠? 그래서 우리가 미래를 안다는 말이 된 거예요. 됐나요? 따라오셨나요? 원리적으로. 그래서 왜 미분이 중요하냐면 우리는 인간은 피식자요. 피식자는 도망을 다니잖아. 수업이잖아. 우리는 끊임없이 도망을 가는 종이요. 그럼 피식자가 도망을 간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 불안하다는 거예요. 불안하다는 말이 뭐예요? 미래를 모르겠다는 말이잖아요. 됐죠? 그래서 미래를 알면 모든 동물은 미래를 모르는데 인간이 미래를 1600년도 이후부터 계산할 수 있는 원리를 알게 된 거예요. 그게 바로 미분입니다. 그래서 미분이라는 이 어떤 지적혁명은 여러분 단순히 그렇게 생각하는 문제가 아니에요. 인류가 완전히 한 단계 도약하는 어마어마한 사건입니다. 자, 그런데 그러면 모든 자연의 변화에서 미분을 다 하면 되잖아. 근데 그게 날 샌다는 거예요. 그럼 자, 자연의 변화 한번 해보세요. 바다 면적이 늘어나는 거 공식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럼 자, 우리가 바다 면적이 늘어나는 거 있다 합시다. 뭐 예를 들면 사람 키가 자라는 거. 자, 초등학생부터 어른까지 자라는 게 일정하지 않잖아요. 이런 게 아니잖아요. 사람 키가 어떻게 자랍니까? 초등학교 이렇게 늙어서 이렇게 되고 뭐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이거 function이 어떻게 돼요?
모른다 이거잖아요. 됐죠? 네. 자, 그다음 다른 function 한번 그려볼까요? 사람이 화가 났다. 저 사람 성격이 어떻다. 뭐 보통 때는 뭐 좋은 이야기, 좋은 하는데 뭐 갑자기 개빡스럽게 이렇게 되잖아요. 이 함수는 어떻게 될까요? 자, 이야기했어요. 모른다. 됐죠? 그래서 알고 봤더니 원리는 알겠는데 미분하면 다 나온다고 알겠는데 미분을 어떻게 하느냐 먼저 알면 미분하려면 먼저 이 함수가 어떤가 알아내야 되잖아요. 함수를 쓸 수 없는데 함수 쓸 수 있는 게 고작에 몇 개 없다는 거예요. 기하학에 나오는 몇 개밖에 없다는 거예요. 인간관계. 당신이 언제 화를 낼까요? 당신이 언제 사기를 칠까요? 함수를 알아야 될 겁니까? 함수를 정하기 어렵다는 거예요. 됐나요? 따라오셨나요? 그러다 보니까 원리는 알겠는데 사용하는 거는 극단적으로 뭐 돌멩이 날아가고 대포 날아가는 이런 것만 계산할 수 있지 인간의 마음은 계산을 못 한다는 거예요. 됐어요? 자, 그런데 이 자연의 함수가 굉장히 많은데 무한대에 가깝게 많은데 그럼 다 계산 못하지. 거의 다 계산 못하지. 됐죠? 그런데 계산 안 해도 아는 게 딱 하나 있다는 거예요. 예, EX라는 거예요. EX는 자, 이제 오늘 요거만 따라오시면 돼요. EX는 계산 안 해도 안다는 거예요. 자, 미분 안 해도 미분값을 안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냐면 바로 자, 따라서 크게 적었어요. fx하고 f-x가 같은 유일한 함수가 e입니다. EX입니다. 이걸로서 왜 EX라는 함수가 자연의 모든 현상을 설명할 수 있게 됐는가를 이제 감을 잡으셔야 돼요. 네, 무조건 하고, 그럼 뭐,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어떤 모르는 함수가 있다면 e로 표시하면 되겠죠. 이제 감 잡았죠. 왜 이렇게 다양한 함수를 만들어냈을까요? 따라오셨나요? 이제 e로 표현하면 이 함수들의 변화율이 바로 이 자체니까요. 따라오셨나요? 따라오셨어요? 네.